네, 저희 그러면은 19페이지 이제 또 가지급금 관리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이렇게 가지급금이라고 표현을 하면 회사에서 내가 직원한테 우선 먼저 주는 경우 또는 내가 먼저 내 돈을 써서 회사에 청구할 때, 이럴 때 우리 가지급금이라는 계정을 쓸 거예요. 그래서 이 가지급금을 정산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 건데 보통 크게 두 가지 경우가 있죠. 회사에서 내가 받은 돈을 직원이 썼다. 그럼 회사 입장에서 우선 먼저 돈을 줬잖아요. 그때 가지급금 한번 들어갈 거고요. 그게 지출결의서로 입력이 될 거고, 직원이 경비를 쓴 거를 정산할 때 가지급금 정산서라는 걸 쓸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이번에는 내 돈을 먼저 쓰고 나서 회사에 청구해요. 이런 경우에도 순서만 바뀌죠. 가지급금 정산서와 지출결의서. 보통 이런 경우가 이제 출장과 많은 관련이 있습니다. 내가 출장을 먼저 가겠습니다 라고 해서 회사한테 내가 돈을 우선 받고 나서 정산하는 경우, 또는 내 돈으로 먼저 출장 갔다 오고 나서 회사에 청구하는 경우, 이렇게 나뉘어지는데요. 한번 두 가지 다 한 번씩 메뉴 활용을 하는 걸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 회사에서 먼저 돈을 줬어요. 회계용 Fast Entry에 가서 작성을 합니다. 지출결의서를 써야 돼요. 회사에서 돈이 나갔으니까. 자, 520 통장에서 가지급금 때문에 홍길동한테 10만 원을 줍니다. 자, 홍길동 뭐 땡땡 출장권 출장 가지급금 지급 뭐 이런 식으로 하나 메모 정도 남겨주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 출력물에 자금현황표 가서 재계산을 한번 돌리고 홍길동에 대한 가지급금을 한번 보면, 자, 홍길동이 현재 가지급금 10만 원을 가지고 있어요. 자, 이 홍길동이 출장 가서 열심히 쓰고 돌아온 다음에 정산을 하겠죠. 가지급금 정산서라는 메뉴를 쓰게 됩니다. Fast Entry의 가지급금 정산서. 자, 그렇기 때문에 정산자 코드에는 내가 들어가요. 홍길동이고, 나 이때 왜 썼는지는 이제 이 이유로 넣어주는 거예요. 나 복리후생비 때문에 썼어요. 나 홍길동인데 차에 기름도 넣느라 썼습니다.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이때 거래처는 이렇게 이름만 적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밥은 2만원짜리 먹었고요. 기름은 저희 뭐 한 5만원 넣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하고 저장을 하게 되면 출력물에 자금 현황표 가서 검색을 해보면 홍길동에 대한 이 가지급금 내역을 보면 잔액이 3만 원만 남은 걸 볼 수 있어요. 자, 이건 어떤 뜻이냐? 내가 10만 원을 줬는데 실제로 7만 원만 썼다는 거고요. 3만 원은 남았다라는 거예요. 이 남은 거 어떻게 해야 되죠? 저희 다시 돌려 받아야 되죠. First entry에 입금 보고서 들어가서 작성합니다. 자, 뭐 현금으로 받든 통장으로 받든 돈 받은 수단 넣어주시는데 이게 중요해요. 여기가 계정이 가지급금이 들어가고 거래처는 홍길동. 그 다음에 남은 금액 3만원이겠죠. 홍길동 가지급금 잔액 입금, 뭐 수금 또는 뭐 회수 이런 식으로 쓰고 저장을 눌러주면 출력물에 똑같이 자금현황표 계속 들어가고 있죠. 땅 들어가서 검색해보면 홍길동에 대한 잔액은 0원으로 확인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첫 번째 사례예요. 지출결의서랑 가지급금 정산서를 활용하는 방법. 자, 두 번째는 이번에 내 돈을 먼저 썼어요 라고 했기 때문에 무슨 메뉴 먼저 쓸 거냐? 가지급금 정산서 메뉴 먼저 쓸 거예요. First entry 가지급금 정산서 들어갈 거고요. 내가 여기다 먼저 쓰는 겁니다. 저는 표대리인데요. 밥 먹었어요. 땡땡 식당에서 제 돈으로 먼저 밥 먹었습니다. 15,000원 들어갔고요. 저 표대리고요. 차에 기름 넣었어요. 땡땡 주유소 넣었고요. 7만원치 이렇게 넣었습니다. 저장을 하게 되면 출력물에 자금 현황표에서 이제 정산했다는 얘기를 확인을 해주시면 요 잔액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즉 표대리가 이렇게 얘기하겠죠. 저 출장비 갔다 온 거 정산서 작성해놨으니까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라고 얘기를 해줄 거예요. 자, 그러면 잔액 확인을 할 거고요. 잔액 확인하면 저희 뭐 해야 돼요? 돈 줘야 되죠. First entry 지출결의서로 들어갑니다. 자, 뭐 520 통장에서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가지급금 때문에 표대리한테 85,000원을 써야 됩니다. 그리고 가지급금 정산이라고 입력하고 저장까지 눌러주시면 끝나게 되고요. 출력물에 자금 현황표 들어가서 다시 한번 검색해보면 표대리에 대한 이 잔액은 없는 걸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보통 이 두 번째 방법을 많이 선호해요. 자, 왜 그러냐면 회계팀 입장에서 내가 준 거 입력해야 되고 내가 정산된 금액 확인해야 되고 남은 금액 입금도 확인해야 되는 것보다 우선 직원분이 먼저 돈을 쓰고 회사 입장에서 확인하고 지출하는 게 조금 더 간소하겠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두 번째 방법을 많이 선호하시는데 회사 내규에 따라서 첫 번째나 두 번째 내용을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섯 번째 이제 급여 처리인데요. 사실 이제 급여 대장을 어떻게 만들고 어떤 식으로 생성을 해야 되는지는 저희가 인사급여 교육에 조금 더 많은 치중이 되어 있고요. 오늘 보실 내용은 내가 일반 전표에서 급여 전표를 가지고 와서 분개 처리해 준다라는 건데요. 대신에 이 급여 전표를 처리하려면 급여 대장을 이카운트에서 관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급여 대장 어떻게 만들어서 가지고 올 건지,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저희 인사급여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배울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우선 저는 인사급여에서 배우는 내용들을 좀 뒤로 빼고 급여대장만 빨리 한번 만들어 볼게요. 관리에 급여관리에 급여계산 대장으로 들어갑니다. 신규 버튼 눌러줄 거고요. 똑같이 여기서 날짜 정해줄 거예요. 뭐 6월달 급여대장이다. 하나 만들어 볼 거고요. 자, 만약에 신규 버튼 눌러서 뭐 7월달 것도 만들 거예요. 7월달 것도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각각 입력을 하시면 이제 전체 계산을 눌러서 내가 급여대장을 확인할 수 있는데, 자, 이런 급여대장이 보일 수 있다는 건 기초 세팅이 다 돼 있기 때문에 계산을 돌려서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급여계산 대장 돌려서 동일하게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급여대장이 만들어져 있으면 이걸 어떻게 가지고 올 거냐? 회계원 Fast Entry의 일반 전표로 들어갑니다. 전표 불러오기 눌러줄 거고요. 여기 가보시면은 급여 전표를 내가 불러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급여 전표 땅 클릭 잡아주면 이제 내가 어느 달 거의 급여 대장을 가지고 온다라는 개념이고요. 땅 클릭하면 이 내용들이 불러와져요. 급여 대장 내용이 자동으로 분개가 됩니다. 자, 그런데 이때 이제 궁금하신 게 있을 거예요. 내가 이걸 눌렀을 때 이렇게 분개되는 기준은 뭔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급여전표를 불러오기 전에 옵션에 가보면 분개 설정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걸 잡고 내가 지급총액에 대한 계정 설정할 수 있고요. 공제총액에 또는 실지급액에 대한 계정도 미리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설정한 값이 밖에 분개 내역으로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통장에서 돈이 나갔습니다. 그럼 이제 보통 예금이 될 거고요. 돈이 아직 안 나갔으면 미지급금으로 가지고 있을 거예요. 보통 예금이고 뭐 520 통장에서 나간다. 나머지 금액 우리가 예수금으로 우리가 또 나간다 라고 체크 이렇게 잡아주시고 저장까지 눌러주시면 급여대장을 직접 처리하는 건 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기억해 주실 거, 전표 불러오기에서 급여전표를 불러올 수 있다라는 거 하나 기억해 주시면 좋은데, 자, 급여전표를 불러오려면 이카운트에서 뭐가 돼 있어야 된다? 급여대장을 내가 만들어서 가지고 있어야 된다.
자, 그럼 불러오게 됐을 때의 그 분개 기준은 분개 설정을 통해서 진행된다라는 거고요. 저희가 여기 이렇게 사진도 넣어놨어요. 그래서 저희 급여대장 만들고 있었는데 회계 처리 이런 식으로 처리해도 괜찮겠습니다. 네, 저희 그럼 이제 다음 페이지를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다음 페이지 가보시면 이번에 3번 어떤 내용이 있냐면 한번 참고사항으로 좀 넣어놨어요. 급여 지급하고 나서의 저희가 후속 처리해야 되는 것들이 있죠. 뭐 소득세나 주민세 같은 내용들을 기관에 납부해야 된다라고 하면 지출결의서를 통해서 예수금 계정으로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뭐 4대 보험을 납부해야 된다라고 하면 직원부담금은 예수금 계정, 뭐 회사부담금은 복리후생비로 처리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 여기까지 급여 내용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